그냥 바람 부는 거 그냥 그거. <laughs> 그건데 제가 그 항상 한 발짝 더 나아가고 있었더라고요.
음. 음.
그게 분별인지 모르고.
음.
그 아, 안녕하세요, 스님.
네.
네, 그 스님하고 공부하면서 이렇게 분별이 어떤 거구나라는 거를 그 어느 정도 감을 잡고 난 후에도 계속 이렇게 분별 속을 자꾸 헤매고 있었는데, 지난주 아침에 그 법문 듣다가 그 한 발짝만 나아가도 다 분별이고 생각이고 모든 게 다 그 이름이라는 것을 저번 주에 말씀을 그때 한번 드렸었어요.
음.
그게 이제 한번 와 닿은 후에 그냥 계속 생각이 일어나게 이렇게 계속 내버려 뒀거든요.
음.
음, 자고 싶으면 자고, 뭐 먹고 싶으면 먹고, 음, 그냥 이렇게 지가 알아서 하게 내버려 둔 상태로 그냥 편안함도 뭐 불안함도 뭐 불, 불편함도 뭐 그런 것들 다 그냥 이렇게 내버려 두게, 어, 놔, 놔둔다고 이제 제 생각에는 그렇게 이렇게 계속 그렇게 지냈던 것 같은데 계속 이렇게 찜찜함은 조금 남아 있었거든요. 약간 궁금함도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뭔가 이렇게 어, 뭔가 찜찜함 이런 게 남아 있었던 느낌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어느 날 이렇게 누워 있는데 어, 밖에서 바람이 이렇게 딱 부는 거예요. 바람이 이렇게 딱 불고, 어, 커튼이 이렇게 바람에 탁 흩날리고, 그다음에 제 다리에 탁 닿더라고요. 바람이 이제 커튼이 흔들려서. 이제 그러면서 누워 있으면서 그냥, 아, 그래, 그냥 이거지, 그냥. 이렇게 생각이 저도 모르게 딱 문득 드는데, 그때 그 순간에 갑자기 탁 불현듯이 뭔가 번개를 딱 맞은 것처럼, 아니지, 이전에 이거 있잖아, 이거. 그냥, 그냥 바람이 불고 그냥 커튼 그냥 부는 거. 이 생각까지 오기 전에 그냥 그, 그 전에 그거. 그, 그, 그게, 그게 먼저였는데 저는 저, 제, 여기 사, 그 바람이 커튼에 이렇게 딱, 어, 바람이 불고 커튼이 움직이고 제 발에 닿고, 아, 그냥 이거지. 이거를 먼저 제가 항상 늘 생각하고 있었더라고요.
음.
그냥, 어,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음, 그냥 바람 부는 거 그냥 그거. <laughs> 그건데 제가 그 항상 한 발짝 더 나아가고 있었더라고요.
음. 음.
그게 분별인지 모르고.
음.
그래서 좀 찜찜함이 남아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순간 딱 그 순간이 딱 번개 맞은 것처럼 딱 그 이렇게 생각이 난 순간 어, 막 갑자기 <laughs> 눈이 확 환해지는 거예요.
음. 음.
뭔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탁 환해지더라고요. 그냥.
음.
그리고 어, 이거를, 어, 이거 스님한테 말을 해야 되겠다. 이거는 경험을 이야기를 하고 해야 되겠다. 이렇게 또, 또 지내고 있었어요. 또 지내고 있는 순간에, 음, 또 하나 경험이, 그 제가 초반에 이제 스님 법문 만나기 전에, 법문 듣기 전에 뭐 심리 쪽이나 이런 무의식 관련해서 이제 영상을 보다가 명상을 한번 한, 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음.
한 달 정도, 세, 삼 주? 이, 삼 주 정도 이렇게 명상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음, 어, 되게 막 뭐라 그래야 되지? 어, 가슴이 막 엄청 쿵쿵쿵쿵 뛰는 거예요. 심장이 막 엄청 쿵쿵 뛰고, 아, 그 표현을 말을 못 하겠는데 귀에서 제 심장 소리가 들릴 정도로 그렇게 쿵쿵 뛰고, 어, 그거는 솔직히 제가 명상센터 다니지 않아서 모르겠는데 그게 어떤 현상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갑자기 온 세상이 탁 환해지고 뭔가 어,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제가 너무 이상해가지고 그냥 명상 그만둬버렸어요, 그때.
음.
좀 무섭기도 하고.
음.
그래서 그때 그만뒀는데 그게 갑자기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 뒤로 명상을 한 적이 없는데 그게 한, 한 사, 오일 전부터 또 계속 갑자기 그러는 거예요. 가슴이 막 갑자기 콩콩 뛰고 막 그때 그 증상처럼 막 엄청 막 가슴이 막 이렇게 뛰고 막 심장 소리, 박동 소리가 어, 뭐 제 귀에 들릴 정도로 계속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나 명상한 적도 없고 어, 나 이런 거 뭐 생각을 한 적이 없는데 왜, 왜 이러지? 그, 그렇게 생각을 하던 도중에 그때 그 커튼 그 사건처럼 또 탁 오더라고요.
음.
그냥, 그냥 일어난 건데?
음.
여기 왜 내가 또 시비를 붙이고 있지? 일어났네, 안 일어났네. 왜 그렇게 하고 있지?
음.
아, 그게 약간 그때 그 커튼 사건이랑 비슷하게 그렇게 탁 한 번 또 온 뒤에 또 세상이 약간 또 뭔가가 이렇게 뭔가 눈이 확 밝아지는 느낌이 좀 들었어요.
음. 음.
아, 이거 내가 시비심조차도 그것조차도 내가 놔야 되구나.
음.
약간 이런 생각도 들었고, 그 뒤에도 이제 아들이랑 이제 어떤 사건도 있었고, 뭐 이제 가족 일도 있었고 있었는데,
음. 음.
아, 그때 그냥 어, 그냥 냅뒀어요. 지가 알아서 하게.
음.
그, 그 아들이랑 이제 되게 이렇게 투닥투닥하는 사건이 있었는데 그때 제가 거의 이제 마음 공부 시작하고 한 정말 한 네다섯 달 만에 그렇게 크게 화를 내본 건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이렇게 크게 화를 냈는데 아무렇지도 않은 거예요.
음.
그냥 <laughs> 너무, 너무 웃긴 게 제가 그거를 하고 나면 제가 항상 마음에 뭔가가 남아서 아, 이렇게 불편했는데 어?
음.
그냥 화, 화 냈, 냈고 <laughs> 그냥 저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아들한테 가서 사과하고 있더라고요.
음.
제가 사과, 어, 미안했다, 내가 아까 그랬다라고 저도 모르게 그냥 사과를 하고 있고 어, 근데 또 너무나 쿨하게 저희 아들이 되게 짜증이 많은 애였는데 또 아무렇지도 않게 딱 받아주고 있더라고요, 그거를.
음.
그래서 아, 그게 뭐라고 말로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런 경험, 경험들이 어, 제가 되게 궁금했던 혹은 이제 풀리지 않았던 것들이 이렇게 생활 속으로 저한테 저도 모르게 이렇게 저를 탁 한 번씩 건드려주는 부분이 있어서 아, 그냥 너무 모르겠어요.
음.
그냥 이거를 어떻게 말로 표현을 못 하겠는데 음, 이거 말해야 되겠다.
음.
제가 이걸 정리를 해가지고 써가지고 말을 하려고 그랬는데 그러면 또 못 말할 것 같아서 이렇게 말씀드려봅니다.
음. 음. 그 세 가지 경우가 다 이제 분별을과 상관없이 자기 아르말이나 생각과 상관없이 뭔가 마음에 딱딱 와닿았다는 그런 경험인가요?
네.
음.
근데 그전에는 그런 것들이 되게 아, 스님한테 옛날에 또 그때 질문하고 답변 받고 그러면서 알아줬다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음. 음.
<laughs> 아, 근데 정말 이게, 이게, 아, 그게 아니었더라고요, 또.
그러니까. 음. 그래. 그러니까 그, 그, 잘 말씀하셨습니다. 아, 뭘 알아줬다. 그 아마 계속 반복들을, 그런, 그런 반복들을 아마 다른 분들이 또 이 말씀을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다 그런 식으로 거의 모두 다 그렇게 다 모두 다 그러고 있을 수도 있어요. 제가 보니까 음, 어떤 뭔가가 자기 그러니까 우리 자꾸 자기도 모르게 알아졌다 이게 있어요. 알아졌다.
음.
아, 알겠다. 이런 거구나. 너는 뭐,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공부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이런 거구나. 하고 지금은 다 알아진 것 같은 어떤 경험을 통해서 아, 어떤 마음에 뭐가 자기가 분별, 분별 이전의 경험, 분별 이전 자리를 경험했을 때에 아 하고 그때는 다 알 것 같아.
네.
그리고 다시는 다시 그 그게 알무로 되어버리는, 그게 다시 분별로 되어버리는. 그러고 다 제가 그런 이야기는 수없이 많이 들었는데 어, 공부 시간에 여러분들 말씀을 이제 들어봐도 마찬가지고 그거 그, 그것을 제가 생각으로 공부한다 이렇게 저는 뭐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생각으로 공부하시면 안 된다 하는 거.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 이제는 음, 이제 공부 어떤 건지 알겠다. 어, 이렇게 공부해 가는 거구나. 또는 아, 앞으로 이렇게 해가면 되는 거구나. 그거 아닙니다. 그거 틀렸습니다. 음, 그 잘못 아는 것도 그 생각, 그건 자기 지금 드는 생각에 불과하지. 뭐 예를 들어서 실제로 몸이 어른이 되어야 되는데 뭐 세 살이든 다섯 살이든 열 살이든 간에 어, 어떻게 해서 자라나는 건지 알겠다고 해서 자기가 자라난 건 아니거든요. 어, 그래서 습관이 공부하는 거다. 습관이 공부가 돼야 된다. 이 공부 시험을 친다면 습관이 시험을 받아야 된다. <laughs> 시, 시험을 쳐야 된다. 습관이 시험 쳐야 된다. 머리가 시험 쳐서는 안 된다. 이런 말까지 드린 이유는 음, 진짜 거의 모두 다 그러는 것 같아요. 다 어, 이제 이제 내가 이런 경험을 하고 보니 이제 알겠다. 아, 이전에도 사실 이렇게 이런 경험이 있었고 이렇게 알았었는데 제가 또 그랬네요. 이제는 알겠어요. 하는 그것이 잘못됐다는 걸. 항상 아, 이제는 알겠어요 하는 것이 생깁니다. 어, 방하착의 경험을 통해서 아, 이게 공부구나라든가 뭐 이게 법이구나라든가 다 알아진 것 같죠. 분별을 딱 떠나면 모른, 모를 게 없을 것 같고 암도 필요가 없을 것 같고 공부 다 된 것 같고 공부 알아 공부에 대해서 의문도 없고 그때는 그렇습니다. 근데 다시 그거 다시 또 아르마리 속으로 또 들어갑니다. 그래도 자기는 안 그러고 있는 줄로 알더라고요. 다들 자기는 안 그러고 있는 줄로 알더라고요. 그래서 자기 소견이 생기거든요. 자기 지견이 생긴다 이겁니다. 그래서 공부에 대해서 할 말이 생기는 거죠.
근데 다 그러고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거, 그, 음. 그런데 이제 이렇게 이제 참여하시다 보면, 참여하셔서 말씀을 하시면, 아, 그거 그래서는 안 된다 하고 이제 알려드리기도 하고, 본인이 스스로 그것을 아, 내가 또 이러고 있었구나 하는 거 알게 돼서 말씀들도 하시기도 하고 하는데, 아, 아, 그랬는데 내가 또 이러고 있었네. 근데 앞으로 또 그럴 겁니다. <laughs> 아, 아, 내가 끝없이 또 색깔은 좀 달라지더라도 또 그러고 또 그러고 또 그럴 수 있겠구나 하는 게 아니라, 아, 이제는 안 그러겠다. 아, 이제는 안, 이제는 안 그러겠다 하는 사람은 반드시 그렇습니다. 또, 어, 항상 또 그럴 수 있다. 당연히 또 그럴 수 있다. 내가 또 그러고 있을 수 있다. 아, 내가 어떤 나의 공부 그 소견에 늘 가지고 그러고 있을 수 있다. 공부는요, 소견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고 그런 게 진짜 없어져서 진짜 어, 아르마리와 상관없는 정말 어, 그 어떤 그 아르마리라고 하는 게 폭이 좁은 게 아니고요. 법에 대해서 공부에 대해서 뭔가 자기 나름대로 뭐가 생겼다 하면 그건 전부 다, 아, 다 쓸데없는 생각, 자, 알고 있는 아르마리이거든요. 이게, 이게, 이게 습관이 벗어나는 게 뭐 일 년, 이 년, 오 년, 십 년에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제 자꾸 계속 할 때에 조금씩 조금씩 벗어나고 또 헛다리 짚다가 또 되돌아오고. 음, 근데 항상 매번 똑같은 헛다리를 짚는 게 아니라 매번 다른 헛다리를 짚거든요. 그래 그 다음에 또 다른 헛다리 짚고 있으면 몰라요. 자기가 헛다리 짚고 있다는 걸 몰라. 모르기 때문에 모르거든요. 다 알 것 같아도 절대로 모릅니다. 자기가 엉뚱한 헛다리를 짚고 있는지 몰라요. 그리고 말이 쉽지 쉰다는 게 자기도 모르게 공부에, 공부에 대한 뭔가 지견이 있거든요. 에, 그래서 잘 말씀해 주셨는데 아까 처음에는 무, 무슨 말씀, 아, 뭐 같이 세 가지가 다 같은 얘기죠. 예.
네.
어, 예. 아마 그러고 나면은 또, 아, 내가 이거 여기다가 시비심을 붙였구나. 내가 또 뒤돌아보고 뭐 또 내가 생각 속에 있었구나 하겠지만 앞으로도 또 그럴 겁니다. 예.
네.
아, 이제는 알겠다. 이제는 거기에는 안 속겠다 하지만 또 다른 식으로 또 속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 이제는 알겠다 하는 게 벌써 그게 틀렸다는 것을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 그럴 때는 마음이 벌써 알죠. 마음이 찝찝하죠.
네.
음,
찝찝해서 오늘 이거 좀 분별이 멈췄다고는 생각은 했는데 이거를 스님한테 말을 해야 될 것 같았어요.
음, 음,
이게 찝찝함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말을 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네.
그래서 정말 이게 분별 속에서는 정말 끝이 안 나구나.
음.
진짜 이거는
그렇지.
네, 그 생각도 했고, 아, 저는 멈췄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나 지금 멈, 이렇게 분별을 하다가도 지금 멈추면 돼 하고 딱 멈췄지만 이미 멈춰야 돼라는 생각을 했잖아요.
이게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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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도 이제 나중에 그게 아, 나 이랬구나라는 게 또 생각 생기더라고요.
음,
그게.
음,
아, 이거는 진짜 아, 끝, 끝이 안 날 수도 있지만 정말 어, 아무리 내가 이렇게 분별을 해봤자 분별 속을 헤매는 거니까 일단 멈추자.
음, 음.
네, 그렇게 네, 마음 먹었습니다.
어, 그렇죠. 그래도 지금은, 지금은 멈춰야죠. 지금은. 네. 음, 지금 멈추는 게 또 전부고.
네.
아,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은 습관의 차원에서 말씀드린 거고, 또 멈춰지고 보면 지금 그러하죠. 그러니까 근데 거기서 또 딱 파악하는, 분별하는 마음이 싹 생겨가지고, 아, 이게 전부구나 하는 아르마리 또 탁 아르마리로 바뀌어버려, 이게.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또 뒤가 돌아봐지고 또 아르마리로 바뀌고, 그래서 자꾸 지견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공부에 대한, 공부에 대해서 생긴 지견은 다 쓰레기인데 자기는 음, 쓰레기 아닌 것 같아. 아, 그래 이런 거였구나 할 때는 뭐 이거, 이거 쓰레기 아닌 것 같아. 정말 이런 거였구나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이, 이런 거였구나 계속 합니다.
음.
계속 하다가 자기도 모르게 슬슬슬슬 그런 게 자기도 모르게 슬슬슬슬 없어져야 됩니다. 슬슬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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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도 모르게. 음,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